네, 안녕하세요. 엘보입니다. PTR 서버에 호그 버프 내용이 적용이 됐다고 하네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죠. 자, 플레이를 하기 전에 먼저 패치 내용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스킬을 먹고 있을 때 피해량이 50% 감소가 됩니다. 즉, 이 스킬 먹고 있을 때 맞으면은 좀 덜 아프다 이 소리죠. 그리고 이 스킬을 먹으면서 이런 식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거는 이제 상당히 편해진 것 같아요, 확실히. 그쵸? 그렇죠. 이런 상황에서 이 스킬을 먹으면서 도망갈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와, 이거는 확실히 편해지긴 했다, 그치? 야, 이거는 확실히 편하다. 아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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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오, 원래 같았으면 이제 이 스킬 먹으면서 떨어졌으면은 저 반대쪽으로 떨어졌겠지만 패치가 됐기 때문에 안전하게 살 수 있었죠. 자, 이런 식으로 정글에 궁이 다가올 때 먹어요. 그렇게 되면은 데미지가 안 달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바로 이제 거의 풀피까지. 그렇지. 이럴 때 좋네. 이럴 때 이 피해량 감소가 이럴 때 좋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정크랫 궁뿐만 아니라 이제 디바의 자폭이라던가 이제 트레이서의 펄스 폭탄 같은 경우에도 사용하면 좋겠네요. 그쵸? 자, 상대방 정크랫 궁이 옵니다. 이걸 그냥 몸으로 막아. 아, 이러면 죽지 않습니다. 야, 이게 상당히 좋네 진짜. 이제 플레이를 앞으로 가서 처리시켜주고 먹으면서 빠지는 거지. 이런 식으로 먹으면서. 이러면 상당히 안전하죠. 두두두두두두두. 망했다. 그렇지. 여기서 자, 이런 식으로 낙사를 시키고 피가 없다 싶으면은 비비면서 이 스킬을 사용하면 되고. 아이고 아이고, 이 스킬 먹어. 아, 야, 이게 확실히 지금 비비는 걸로 봤을 때 생존력이 확실히 좋아지긴 했죠. 그쵸? 땅, 땅, 덤벼. 아, 잠깐만, 트레이서다. 아, 트레이서다. 아, 잠깐만. 아, 잠시만요. 아씨, 아, 아씨, 아, 아, 그게 근데 이거 이 스킬 버프건 뭐건 간에 살기 힘든 거는 똑같네. 이 스킬이 확실히 좋아지기는 했어요. 근데 이제 로드호그답게 막 트레이서 이런 애들이 달려들면은 궁게이지 역할 지대로 하네. 자, 이렇게 버프된 호그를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일단 확실히 이 스킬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특히 그 이동하면서 쓸 수 있다는 게 참 마음에 듭니다. 근데 이 스킬이 이렇게 바뀌었다고 해서 생존 능력이 엄청나게 좋아진 거는 아닌 것 같아요. 물론 경쟁전에서 이제 플레이를 해봐야지 정확히 알겠지만 현재까지의 제 생각은 그래도 궁게이지다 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이게 어쩔 수 없는 호그의 운명인가 봐요. 그쵸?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